자, 일단 상대는 판테온인데, 판테온 상대로는 도란검 가는 것도 다리우스가 잘한다면 상관이 없지만 웬만하면은 판테온은 1렙 때 킬을 따는 거 아니면은 1렙 때 킬을 못 따면은 다리우스가 Q견제를 계속 맞기 때문에 도란방패 효과를 이용해서 Q스킬 데미지를 최대한 체력 관리를 최대한 많이 해주는 게 좋아서 도란 방패 시작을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리우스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도란방패 시작이 제일 무난해요. 도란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자, 일단 판테온이 점화를 들었고요. 판테온 100판 장인이에요. 판테온만 한 사람이에요. 판테온만 한 사람이라서 좀 힘들죠. 판테온은 원래 카운터인데 그 카운터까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그 픽창 중에 판테온이 나오기 전에 시청자 한 분께서 다리우스 대 판테온 구도가 어떻게 되냐고 질문을 해주셔서 판테온에 대한 상대법을 말씀드렸었는데, 판테온 상대법이 이제 일단 부시 플레이를 통해서 Q견제를 최대한 안 맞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것보다 이제 판테온이 다리우스의 그 카운터가 아닌 이유가 뭐냐면, 다리우스가 판테온의 패시브가 방어함인데 평타를 막아주는 스킬인데 패시브인데, 다리우스가 판테온을 평타가 막히긴 하지만 출혈 스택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평타를 때려도 평타 데미지 안 들어가지만 출혈 스택은 들어가요. 그래서 출혈 5stack을 쌓기가 나쁘지 않고요.
비겁한 자에게
그래서 그 카운터까지는 아니고 일단 1렙 킬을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근데 상대방이 점화라서 일단 계속 때리고요. 5stack 쌓고요. 5stack 쌓아주면서 어떻게 Q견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일단 부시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제가 원래 그 평타 4stack을 쌓기 전에 바로 나갔어야 되는데 말하느라 좀 늦게 나간 감이 있어요. 일단 판테온 상대로는 부시 플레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경험치만 먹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미니언을 못 먹는 상황이 나온다면 무리하게 먹는 것보다 그냥 이런 식으로 Q스킬 견제 최대한 피해주면서 Q스킬을 먹어주는 게 제일 좋고요. Q견제를 최대한 안 맞는 게 중요해요. 이제 일단 CS 놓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초반에 너무 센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일단 Q스킬로 먹어주고요.
퍼스트 블러드.
역시 과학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3렙 대 2렙이기 때문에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땅굴도 조심해야죠. 라인을 너무 노골적으로 제가 땡겼기 때문에 상대 정글이 땅굴을 팔 수도 있는 가정하에 와드를 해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와드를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아, 큰 거는 먹어야 돼요.
역시 판테온 장인이라서 패시브를 잘 이용하네요.
난 멈추지 않는.
마나 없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No spell. 일단 판테온 no spell이고, 이거는 이제 다리우스의 피지컬을 이용한 솔킬이지만 시청자분들도 할 수 있는 굉장히 쉬운 거예요. 이거는 그냥 리신이 아니라면 판테온이 mana가 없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야? 실화냐? 와! 와, 이 판정! 와. 와, 진짜.
흔한 남성님 10개 고마워 개간년아.
아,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하다. 아, 개억울하네. 아, 진짜.
와.
경계하도록.
아, 남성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판정이 진짜 너무 좋아. 그라가스 이 스킬 배치기로 그냥 배가 존나 커가지고 그냥 배치기로 다 맞네, 그냥. 어? 배치기만 쓰면은 뒤로 넘어가요, 다. 아, 진짜. 판정 왜 이렇게 좋아. 일단 얘 no spell. 아, 이게 제가 역관광을 시킬 수 있는 조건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플래시를 오른쪽으로 썼는데, 아, 이걸 맞아버리네요, 이걸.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이게 제가 안 맞았으면은 제가 안 죽고 무조건 그라가스를 따는 그림이었는데 이게 판정이 너무 좋아서 맞아버렸습니다. 아, 진짜. 일단 똑같죠? 이제 제가 죽었기 때문에 플래시가 있는 거에 가정해서 싸웠으면은 제가 이겼을 텐데, 플래시가 빠지고 그라가스한테 한번 죽었고 이제 라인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였어서 힘들죠, 판테온. 일단 판테온이 와드를 박지 않는 이상은 부시에 숨어 있으면은 Q skill을 못 날리기 때문에 부시 플레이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CS 저거는 못 먹죠. 못 먹는 거예요, 저거는. 라인을 당기는 게 제일 좋아요. 판테온 상대로는 라인 미는 거보다 당기면 어차피 견제가 좀 많이 받긴 한데 그냥 그래도 당기는 게 좋아요. 강제로 당길 수밖에 없어요. <laughs> Q skill을 막히고 싶지 않다면 CS를 못 먹기 때문에 어차피 라인 당겨야 돼요. CS가 많이 날 건데 그래도 이제 킬을 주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라인을 당깁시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자, 일단 판테온이 여기 와드 했고요. 와드. 판테온 6렙이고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와드. 누누가 갱 오면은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대포! 아, 진짜.
아, 야, 포탑 때리는 게 왜 이래.
난 멈추지 않는다.
패시브 없을 때 Q 견제를 할 텐데 이거 E skill로 끌면은 대박 나거든요? 아, 근데 사거리가 안 되네.
힘보다 중요한 게
아, 일단 저거 빠졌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손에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라인이 좀 안 좋긴 한데 이거 집 가야 돼요.
실수하지 마.
왜냐면은 판테온이 집 갔다가 궁으로 오거든. 무조건 무조건 궁으로 와요. 그래서 무조건 집 가야 돼 이건. 일단 닌탑 가는 게 좋죠. 닌탑을 가지고
후퇴란 없다.
이제 조금씩 템을 뽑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뽑아가면서 나이스. 이를 갈고 있는 거죠 진짜. 판테온한테 맞아가면서 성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템을 야금야금 뽑다가 진짜 한 번에 죽여버리는 거죠 판테온.
내 목표는
예, 그때까지는 좀 답이 없긴 한데, 예, mana가 없긴 했는데 저거 유체화로 따라가기에는 좀 애매했어요. 평타 패시브도 있었고.
경계하도록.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잡았죠? 잡았어, 잡았어. <gasps> 레벨업! 레벨업 했는데? 와, 씨발 레벨업 했어요. 야, 씨, 말도 안 돼. 아니, 오늘 이거 왜 이러죠 오늘?
약점을 이용하라.
<laughs> 왜 이렇게 재수가 없죠? 아니 <laughs> 이게 실화냐? 그죠? 아, 진짜 너무하네.
이를 내라.
아, 제발 제발 잡아줘. 나이스. 아, 나이스. 좋구요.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요.
우뚝 서리라.
일단 CS 먹어주고 판테온이 궁으로 아까 왔나요? 아까 mana가 좀 없던데. 궁 없나? 나이스 나이스. 일단 닌탑 나왔죠. 닌탑 나오면 이제 조금 더 버틸 수 있어요.
관용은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상태고 이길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닌탑이 나오면 다리우스가 좋기 때문에 판테온 상대로 야, 이거 전판 bottom이네. 전판 bottom 개 못했는데 이거. 우리 팀이 지고 있네. 전판 bottom 때문에 게임 졌는데. 야, 지면 안 되지. 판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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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떨어진다. 아, 죽었다. 다리우스가 해줄 수 있는 건 없고요. 무조건 라인 밀어서 저만 이득 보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판테온이 궁을 안 썼네. 궁 안 썼다고 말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까 mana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궁을 쓰고 라인 복귀 한 줄 알았는데 안 썼었네요. 일단 판테온 노플. 아, 타워도 밀렸는데? bottom이 지금 압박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bottom 타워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또 밀린 것 같아요, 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도 밀리면 안 되는데.
관용은 없다.
용도 나가네. 타워는 밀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씨.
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얘 와드 있으면 못 먹을 텐데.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아, 이거 뺏기겠는데? 아니, 못 먹겠는데?
비니스님 10개 고마워 개간년아.
나이스. 비니스님 10개 감사합니다.
저런 유후 개간년.
<laughs> 비니스님 10개 고마워요. 아, 근데 저희 팀 bottom이 지고 있는 상태라서 이거 다 손해봤네. 한 번에 판테온 로밍으로 포블도 뺏기고 용도 먹히고 손해를 좀 많이 봤어요. 전판과 똑같이, 이것도 전판과 똑같이 top 판테온을 잡고 이제 전령을 써서 2차 타워를 밀면은 되겠죠. 판테온이 노플이기 때문에 한번 가볼까요?
힘보다 중요한 건 신뢰.
Q skill을 맞출 수 있는 각이 안 나왔고, 판테온 노플이라서 이거는 그냥 궁을 안 써도 됩니다. 궁을 아낄 수 있는 상황에서는, 아이고, 궁을 아낄 수 있는 상황에서는 궁을 아끼는 게 제일 좋아서 일단 전령을 써볼까요? 정글이 안 보이긴 하는데 그라가스가 오면은 이거 타워를 못 밀 수도 있거든요.
난 멈추지 않는다.
아, 못 밀겠는데 이거? 판테온 궁 떨어지겠냐 이거? 아, 못 밀었어. 판테온 궁 떨어져요 이거. 제가 더 밀었으면은 그라가스 무시하고 밀 수 있을 만한 상황이었는데 판테온이기 때문에 판테온 궁 떨어지면 그냥 죽어서 빼겠습니다.
녹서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산 줄 알았는데 아깝다. 아, 판테온 궁으로 자꾸 로밍 가가지고 저걸 계속 킬을 먹네. 할만한데? 할만한데? 누누 궁, 누누 궁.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명령은 누가 내린다.
그라가스 쫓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오테라 노스가
오, 오, 존나 날렵해. 존나 멋져. <laughs> 쩌는데? 그라가스 노플. 야, 존멋.
실수하지 마라.
여기 와다 했나? 여기는 와다 했나 모르겠네. 이쪽. 여기 쪽은 핑크가 아니라서. 탐미야. 판테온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릴까요? 어차피 이건 인내심 싸움이라서. 판테온이 라인이 좀 이상해서 한 라인 더 밀려고 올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아가 왜 여기서 죽은 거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탐미야. 그냥 제가 밀게요. 아, 인내심의 한계다. 탐미야, 탐미야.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판테온 조심해야 돼요, 미드. 미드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저도 조심해야 돼요. 그라가스가 안 보여서. 우르곳은 지금 bottom 라인을 좀 당기고 있는 상태라서 제가 좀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뺍시다, 뺍시다.
이를 내라.
일단 이거 뭐 빼자, 빼자. 예, 집 가면 불거리 나오죠. 이 야스오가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까도 1렙 때 둘이 같이 죽었기 때문에 그렇게 손해 보는 건 아닌 것 같아.
경계하도록.
bottom 2차 타워를 밀어야 되는데 이 미드 1차 타워랑. 일단 판테온이 너무 소극적이라서 여기까지 안 나오는 거 보면은 그냥 제가 bottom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bottom 가가지고 우르곳 도와주면서 bottom 1차 타워를 같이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타워에 짱 박혀있네요, 판테온이.
이를 내라.
나이스. 노플.
난 멈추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목숨이 명령.
나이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렸다. <laughs> 마태야 너무 너잖아. 아, 밑에서 이걸 초를 치나? 이걸 야스오가? 이걸 야스오가? 오, 이걸? 야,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걸 킹스오가. 와, 대박. 지르는데 일단 다리우스가 잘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했던 거죠. 사운드. 저쪽은 3대2고 저는 1대3이었기 때문에 제가 아주 잘했네요.
후퇴는 없다.
역시. <laughs> 일단 다행이네요, 진짜. 이거 진짜 그라가스가 궁을, 저를 내보내는 식으로 이제 궁을 썼으면은 제가 5stack 쌓는 것도 어려웠었고 그라가스를 잡는 것도 어려웠었는데 그라가스가 궁을 실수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 같아요. 그라가스가 노플이었고 탈론도 노플이었어서. 예, 일단 둘 다 노플이죠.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아, 다행이다, 진짜. 진짜 다행이네요. 손해를 많이 봤었는데.
비니치님 10개 고마워 개간년아.
아, 일단 판테온. 피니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실수하지 마.
나이스 스간이요.
일단 탐미야. 탐미야, 탐미야.
경계하도록.
판테온이 너무 소극적이에요. 근데 진짜 맞죠? 사운드? 되게 소극적이라서 판테온이 top에 오질 않네요. 또 미드에서 궁각 보고 있는데 판테의 궁 조심.
명령은 내가 내.
저도 조심해야 돼요. 판테온이 궁, 그렇죠. 판테온이 궁 쓰네요. 여기다. 판테온 노궁. 판테온 노궁이죠. 판테온이 궁 있고 없고가 좀 차이가 심해서, 왜냐하면은 지금 팀원들이 판테온 궁을 생각을 별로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난 멈추지 않는다.
이거 궁을 체크를 해줘야 우리 팀원들이 당하질 않으니까 팀원들을 생각해서 판테온 궁 체크를 합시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저 조심해야 돼요, 이것도. 아, top 쪽으로 다 오네, 이거. bottom 라인을 밀고, 제가 top에서 압박을 안 당하려면은 bottom 라인을 밀고 mid 라인을 밀어야 제가 top으로 오질 못하거든요, 적팀이. 왜냐하면 라인을 막으려고 라인을 먹기 때문에 top 쪽으로 오질 못해요. 그래서 우리 팀원들이 이제 mid를 밀고 bottom 라인을 빨리빨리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제 제가 살 수 있는 조건이 돼서.
도망쳐라, 약해.
에베베베베베님 한 개 고마워 개간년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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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죽었다. 아, 죽었다. 죽었어요. 아, 20kill 하면 죽어요. 20kill 하면은 죽어버립니다. 아, 아깝다. 얘 왜 이렇게 느리냐? 개 느린데? 뭐야? 아니, 신발도 있는데 왜 이렇게 느리죠? 뭐야? <laughs> 광전사의 고난 나왔거든요? 저 닌탑인데 이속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하지? 희한해. 모랑도 썼는데. <laughs> 살았네요. 무조건 죽을 줄 알았는데 이걸 사네.
관용은 없.
신기하다. <laughs> 아, 바람용. 야, 바람용이 이거를 살려주네. 아, 맞네요. 역시 시청자분들, 모든 거를 캐치하시는 시청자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소라카. 아, 어쩔 수 없다, 이건. 다 죽은 것 같아요.
미쳐
나이스, 야스오.
제압되었습니다.
룰루 잡았네요. 나이스죠. 그나마 나이스죠. 이거 그냥 죽는 건데. 궁 10초, 궁 10초. 궁 10초. 궁 있어야 되죠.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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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후퇴란 없.
일단 5stack을 그라가스를 이용해서 빨리 쌓은 다음에 딜러진을 보는 식으로 한타를 진행하면 1대5, 1대3, 1대4도 무리 없습니다. 다리우스는 5stack을 쌓으면 다른 사람의 세상이 다른 사람이 되기 때문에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일단 그라가스를 이용해서 5stack을 빨리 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상대방이 쫄아가지고, 아, 다리우스 보고 쫄아가지고 나오질 않는데 그라가스가 화끈한 이니시 좋았죠 이거? 어우, 좋았죠. 좋았는데 상대방이 또 다리우스 보고 또 쫄아가지고 또 그냥 가버리네요.
지지 않는다.
아, 정말. 여기서 제가 대가리 뚝배기를 그냥 다 깨고 싶었는데 가버리네요 그냥. 그러면은 이제 바론 쪽으로 압박하면 올 것 같긴 한데 이거 상대방이 그래도 바론은 안 줄 것 같지 않나요? 사운드? 아니 근데 이걸 그냥 주나요? 그냥 주는 것 같은데 이거?
와드 와드 와우! 오! 오, 새끼야! 야씨, 놀랐잖아. 아니, 강타를 그렇게 쓰면 어? <laughs> 놀래라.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일단 다행이다 진짜. 자, mana가 있었으면은 계속 밀텐데 이거 mana가 없어가지고 이거 죽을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거 타워 밀 수 있을 것 같죠? 그냥 이거 가만히 서 있어도 밀 것 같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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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일단 밀었고요. 일단 이번 판은 좀 딜 좀 가보겠습니다. 이 사운드. 이 사운드들이 좋아하시는 극딜 다리우스 가겠습니다.
우뚝.
왜냐하면은 상대방이 저를 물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 말고 물 사람이 너무 많아요. 탈론도 암살자인 캐릭터이고, 판테온도 한 명을 조지기에 좋은 챔프이고, 코그모는 뭐 영어 뭐 광범위하게 딜을 할 수 있는 챔프이긴 하지만 다리우스가 포지션만 잘 잡으면은
중요한 게 어딨나?
코그모한테 데미지를 안 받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판은 극딜로 좀 갑시다. 극딜로 가면 괜찮을 것 같죠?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물사람이 솔직히 너무 많아요. 야스오도 물어야 되고 우르곳도 물어야 되고 소라카도 물어야 되고, 그리고 탈론이 소라카 성애자인지는 몰라도 소라카만 계속 잡거든요 지금. 그래서 탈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소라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잘하고 있는 거죠. 저것도 1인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처치했습니다.
자, 평타 W, 평타 Q, 궁 잡았죠.
실수하지 마.
안 죽나 했네 새끼야. 아씨 놀래라. 빨리빨리 죽어야죠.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진짜 놀랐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잡죠. 사운드. 다리우스가 워낙 세기 때문에 딜계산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기 때문에 잡죠.
우뚝.
일단 이거는 막을 사람이 없죠. 그라가스가 죽었기 때문에 탈론도 죽었고, 탈론이 지금 재생성됐긴 했어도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 잠깐, 저 왜 이렇게 페이가 쩌냐? W 썼으니까 이거 밀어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 썼기 때문에 탈론이.
파괴했습니다.
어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제가 mana가 없어서 이거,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니 궁이 없어서 야금야금 평타 W 때려주고 W 피해주고 평타 W 치고 도망가고. 이거 오나요? 자식이 죽으려고. 자식이 죽었어 임마. 4stack이야 임마. 아, 미니언이 못 때렸구나. 까비.
세계를 파괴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탈론님.
명령은 내가 내린다.
역주행 시작했죠, 탈론. 탈론 종특. 역주행. 캬, 지리죠? 종특이 나왔습니다. 소라카, 소라카! 잡아, 잡아. 노공, 노공. 노공.
후퇴란 없다.
집 가가지고 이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다리우스가 여기서 나올 거는 생각도 못할 거다. 야, 누나가 이거 쫓아줘야 탈론 잡을 수 있는데. 아, 갔겠다, 이거. 누나 올 줄 알았는데 이거 안 오네.
경계하도록.
아이, 갔다. 까비. <laughs> 뭐야, 얘 여기 있네. 쟤 이제 못 도망가요. 여기 다 썼기 때문에 여기 벽 다 썼거든요? 이제 못 도망가, 이제. 저 진짜 열심히 도망간다. 나 집 가서 템 하나 더 뽑아올게요. 이거 템을 더 뽑아 있어서.
실망하지 마라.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이걸! 이걸! <laughs> 아, 잘못했다. Q flash. 아, 룰루가 가까운 줄 알았는데. 아, 이거를 잘못 쟀네. 아, 씨. 아, Q flash 각도를 제가 그 화면에서 살짝 룰루가 보이는 각도라서, 아, Q flash 각도가 될 줄 알았는데, 아, 좀 멀었네요. 여기 있었네요. 제 화면에서는 여기 있었잖아요. 그래서 룰루가 여쯤에서 보여가지고 플레이 쓰면 딱 될 줄 알아가지고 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급했어, 급했어. 아깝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딜템을 가기로 했으니까 딜템을 불크를 팔고 투포를 갈까요? 불크를 팔고 투포를 가고 롱 소드를 두 개를 갑시다. 근데 이미 게임이 끝나 있어서 이거 게임이 너무 쉽죠? 쉬워졌죠? 바로 먹고. 바로 먹고 게임이 너무 쉬워져서 게임은 끝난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이 틈에 추천 좀 받을까요, 사운드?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이 1800분 정도 계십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지금 일요일 아침 11시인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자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다운 버튼 누르시면은 추천입니다. 시청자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승리!
추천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게임 끝나면은 어차피 다들 나가시고 이제 게임 시작하면 다시 돌아오실 텐데 나가시기 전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팬가입 그리고 서포터 가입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추천을 해주세요, 시청자분들 나가시기 전에. <laughs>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가마다라마부님 한 개 고마워 개간년아.
야, 딜량 1등. 딜량 1등입니다. 1등입니다. 야, 지린다. 아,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나오냐? 일단 녹화 정리하고요.